브레이크 패드는 차량의 제동장치 중 하나로 운전자의 안전과 직결되는 중요한 장치인데요. 더군다나 소모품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점검과 관리가 필수이죠. 오늘은 자동차 브레이크 패드 이상 증상과 관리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 패드는 최종적으로 자동차를 멈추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브레이크 오일이 압력을 전달하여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 사이에 마찰이 생기면서 차량이 멈추는 원리로 작동됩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브레이크 오일이 압력을 전달하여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 사이에 마찰이 생기면서 차량이 멈추는 원리로 작동됩니다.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에 마찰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마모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마모도가 커질수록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 사이에 마찰이 적어져 브레이크 작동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에서 마찰재는 디스크에 닿아 점점 닳게 되고 얇아지게 됩니다. 이 마찰재가 얇으면 얇아질수록 당연히 마찰력이 약해지고 예상 제동거리보다 길어지거나 심한 경우 전복될 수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는 안전과 직결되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일반적으로 4에서 5만 킬로미터에서 교체하시면 되며 3mm 미만으로 남아있다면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브레이크 패드에 이상이 생겼을 땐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제동 시 평소에 비해 밀리는 느낌이 들거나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예전에 비해 더 깊고 강하게 밟아야 제동이 됩니다. 제동을 걸 때 스무스하게 걸리지 않고 툭툭 단절되듯 멈추게 됩니다. 금속성 마찰 소음을 유발합니다. 이 경우 디스크의 변형 및 손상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을 시 브레이크 패드 점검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의 수명을 늘리기 위해 지켜야 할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트렁크의 짐은 최소화시켜주세요. 두 번째, 급출발, 급제동은 NO. 브레이크 패드뿐만 아니라 자동차 모든 것에 좋지 않아요. 세 번째, 주기적으로 브레이크 오일 점검하기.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한 번에 밟지 않고 여러 번에 걸쳐 나눠 밟기. 특히 운전 습관에 따라 수명에 큰 차이가 발생되어 잘못된 운전 습관을 고치는 것이 가장 브레이크 패드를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